이런 문제를 우리가 함수 방정식이라고 얘기해요. 이게 이름이 있어. 근데 이 함수 방정식의 문제가 수학상, 지금 우리 수학상하죠? 수학하, 수학 2, 책 4권에 걸쳐서 나와요. 이렇게 영역이 나눠 놓은 책에서 4권 중에 3권에 걸쳐서 나오는 문제는 얘밖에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 외워두셔야 돼요. 이거 푸는 방법. 어떻게 시작을 하느냐? 이거 요렇게 아예 텍스트로다가 적어 놓으세요. 그래서 어떻게 적어 놓냐? 요렇게 적어 놓는 거야. 봐봐. 거기 밑에다 써놔. 워크북에다가 다항식의 시작은 몇 차인가부터예요. 더 요렇게 적어 놓으시면 돼요. 자, 무슨 얘기냐? 이런 얘기야. 자, 보세요. 선생님이 이런 질문할게. 미지수가 3개인 식을 내가 구하고 싶어요. 그럼 식이 몇 개 있어야 돼? 미지수가 3개야. 손가락으로 표현해봐. 식이 몇 개여야 돼? 그렇지, 잘했어, 소민이. 3개야? 좋아요. 다들 손놀림 빠르네. 미지수가 4개야. 그럼 식은 몇 개 필요합니까? 손가락으로 보여주세요. 그렇지. 이번엔 서연이가 제일 빨리 했어. 4개. 맞아요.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우리가 어떤 다항식을 구하고 싶으면 미지수의 개수가 정해져야지 필요한 조건식의 개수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미지수의 개수가 뭐에 의해 결정되느냐? 다항식은 차수에 의해 결정됩니다. 자, 봐봐. 2차식이야. 미지수가 몇 개일까? 자, 선생님이 질문할게. 1번 2개, 2번 3개. 2차식은 미지수가 3개다, 2개다. 자, 표현해보세요. 손가락으로. 1번, 2번. 1번은 미지수 2개, 2번은 미지수 3개. 아, 그래. 아, <laughs> 그래요. 좀 혼란스러운가 봐. 얘들아, 봐봐. 2차식을 표현해보면 되잖아. x의 2차식이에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죠. 그죠? 그럼 뭘 구해야 돼? a, b, c를 구해야 되니까 미지수가 몇 개가 되는 거예요? 3개가 되는 거야. 자, 1차식이야. ax 더하기 b죠. 미지수 몇 개야? a, b지. 그지? x는 변수예요. 변수는 거기에 따라 값이 정해지면 숫자가 정해지고 변할 수 있고 a, b는 조건에 의해서 딱 나중에 정해져 버린다고. 숫자 값으로 안 바뀌어. a, b를 구하라, a, b, c를 구하라 이렇게 돼버리잖아. 결국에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미지수의 개수는 차수에 의해 결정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어떤 다항식이 조건으로 주어져 있다. 그럼 스타트점에서 여러분들 생각할 건 이거예요. 몇 차지? 무조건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오는 거야. 알겠죠? 자, 그리고 보세요. 선생님이 요 식을 쭉 한번 풀어줄 건데 요 식은 답지와 크게 다르지는 않은데 해석이 필요해. 구간별로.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fx를 n차식이라고 얘기하잖아. 그럼 원래 어떻게 써야 되냐면 이렇게 써야 됩니다. A에 n에 x의 n승, a에 n-1에 x의 n-1승, a의 n-2에 x의 n-2승. 이 짓을 쭉 해요. 그러다 보면 a제곱, x제곱, a1, x, 그 다음에 a0 이렇게 나와요. 아니야, 이건 쓰지 마. 쓰지 말라는 거야. 원래 이렇게 써야 돼, 이렇게. fx를 제대로 쓰고 싶으면. 근데 이런 거야, 느낌이. 와, 나 이거 처리하기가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왜? 아니, 꼬리가 너무 길잖아. 꼬리가 너무 길어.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한 거냐면 얘가 너무 막 항도 많고 그래서 다루기 힘드니까 나는 얘를 두 번에 걸쳐서 풀 거야. 이런 계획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계획은 뭐냐면 첫 번째, 나는 fx를 어떻게 놓을 거냐면 a의 x의 n승으로 놓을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뭐냐면 fx가 실제 이렇게 생겼다는 게 아니야. 이렇게 도입을 까는 이유는 뭐냐면 나는 fx가 몇 차인지를 먼저 구할 거고 이게 몇 차인지 정해지면 두 번째 가서 아예 식을 재구성할 거예요. 요런 의도가 깔려 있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왜 이렇게 식을 조작하고 들어오는지에 대해서 이해하셔야 돼요. 원래 이렇게 나타내야 되는데 꼬리가 너무 길다 이거야. 그래서 차수 구하고 다시 식을 재구성할게요. 요런 의미가 수학적으로 있는 겁니다. 요거는 이제 풀이법이 아예 다르거든. 이게 수학하에 있는 문제야. 그래서 선생님이 요거를 이제 보여주려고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수학하에 있는 거고, 요것과 요것이 푸는 방법이 다른 거는 이래. 이게 외관적으로는 구별이 안 돼. fx 관련된 식 줬죠? 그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죠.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죠? fx에 대한 식 줬죠. 그래서 외관적으로 같아 보이는데 이 문제가 얘들아 푸는 방향성이 아예 달라. 그 이유가 딱 하나의 조건 때문이야. 그 조건이 뭐냐면 요거란다, 요거. 요거 다항식. 연습문제 4는 다항식 fx야. 요거는 그냥 함수 fx야. 이것 때문에 풀이법이 아예 달라져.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왜 내가 요거를 같이 여기다 껴놨냐면 문제 읽을 때 조건을 반드시 꼼꼼하게 읽으라고. 그냥 막 외워서 하면 안 돼. 다항식이란 조건 때문에 몇 차인가부터 간 거야. 그걸 강조하려고 여기 이제 내놨어요.